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목사님 뭐 찾고 계세요?
기도의 사람을 찾습니다.
기도의 사람을 찾습니다.
매주 월요일 점심시간,
저학년 12시 10분부터 10분간
고학년 1시부터 10분간 세미나실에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할 학생들을 찾습니다. 함께해요.
함께해요. 정오의 기도, 정오의 찬양.
정오의 기도, 정오의 찬양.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혹시 학교에서 선생님 본 적 있나요? 선생님은 2학년, 4학년 친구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있는 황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는 매일 한 개씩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오늘 첫 시간에는 앞 못 보는 사람의 등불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캄캄한 밤이었어요. 한 청년이 길을 걷고 있었고 주변은 조용했어요. 작은 벌레가 이파리를 스치는 소리까지 들릴 정도였어요. 이거 자칫하다 넘어지겠는걸? 조심조심 걸어야겠다. 그때 저 멀리서 불빛 하나가 흔들리며 다가오는 거예요. 어떤 할아버지가 한 손에는 등불을 들고 다른 손에는 지팡이를 짚으며 아슬아슬 걸어왔어요. 거리가 가까워진 뒤에 보니 할아버지는 눈이 멀어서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었어요. 이 청년은 궁금해서 할아버지께 물었어요. 할아버지, 앞도 안 보이는데 뭐하러 등불은 들고 다니시나요? 할아버지는 웃음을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이건 다른 사람들 때문이란다. 나야 날이 밝든 어둡든 안 보이는 건 마찬가지지만 당신 같은 사람들은 불빛이 있어야 이 어두운 밤에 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일 것 아니요. 그 말을 듣고 청년은 크게 감동했어요. 자신에게는 필요 없는 일까지 굳이 하시다니. 이 할아버지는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참 깊으시구나. 그 후 청년은 할아버지를 만난 그날을 기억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살았답니다. 친구들 잘 들었나요? 우리는 왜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 할까요? 혼자서만 잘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려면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죠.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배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다리 다친 친구를 위해 축구 대신 책을 같이 읽고, 이웃집을 생각해 밤늦은 시간에는 조용히 하고, 이웃 나라에 어려움이 생기면 비상식량을 보내주는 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렇듯 배려는 남을 도와주거나 보살펴주려고 애쓰는 마음이에요. 남을 생각하는 배려들이 조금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든답니다. 그렇다면 배려는 똑똑한 사람, 잘난 사람, 베풀 게 많은 사람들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앞이 안 보이는 할아버지를 봐요. 자기도 힘들지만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누구보다 깊었어요. 가난하다고, 몸이 불편하다고, 어리다고 남의 배려만 바래선 안 돼요. 누구나 이웃에게 배려를 베풀 수 있답니다. 우리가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큰 돈? 엄청난 노력? 필요한 건 바로 한 가지, 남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마태복음 22장 39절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은 옆집에 사는 이웃뿐 아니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데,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도 나처럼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혹시 사랑하는 마음이 들지 않아서 힘이 드나요? 바로 그때 예수님께 도움을 구한다면 우리에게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말 한마디, 또 상냥한 웃음을 지어보면 어떨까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배려에 대해 배웠습니다. 저희에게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주셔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게 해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